안녕하세요. MOCRI TV 각기남입니다. 오랜 시간 우리를 감질나게 했던 제네시스의 두 번째 에스유브이 지브이칠십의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브이칠십의 가솔린 버전 일반 디자인입니다. Quad lamp와 G 매트릭스 그리고 부분 크롬 요소가 고급스럽고 웅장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Quad lamp가 눈매를 상징하듯 더욱 얄쌍하게 적용됐고 후드를 전방 배치하면서 강렬한 인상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하단부 디자인은 mesh 타입이 대거 적용되면서 스포츠가 아님에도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rest 그릴의 경우 dark 타입의 그릴이 적용됐는데요. 스포츠와 비교해보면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하단부의 크롬 라인은 마치 제네시스 엠블럼이 연상되면서 그릴과 하나가 되는 통일감을 주고 있습니다. 보닛 라인은 제네시스 엠블럼을 바람이 휘감고 지나가는 듯한 유려한 굴곡을 볼 수 있습니다. 스포티하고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주는 일반 디자인의 전면부였습니다. 뒤로 갈수록 낮아지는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라인이 보이시나요? 헤드램프 상단에서 시작돼서 tail lamp 하단으로 말려 들어가는 parabolic 라인은 날렵하고 스포티한 인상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곡선과 굴곡을 잘 활용한 디자인 밸런스가 인상적이네요. C필러의 디자인 또한 획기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Roof rack과 디엘오 몰딩 역시 크롬이 적용됐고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이십일 인치 휠입니다. 이 점 오 터보와 디젤은 전륜과 후륜에 모두 원피가 적용되었다고 하네요. 굉장히 볼륨감 있는 후면부의 모습입니다. 디젤 모델의 일반 디자인은 머플러 팁이 없고 G 매트릭스 패턴이 적용된 garnish로 마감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어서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일반 디자인과는 다르게 어둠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더 어두워진 dark chrome이 적용되면서 무게감이 한층 더해졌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범퍼 디자인인데요. aerodynamic을 고려한 디자인이 적용됐습니다. 더 dark한 타입의 디자인이 스포츠 패키지란 이름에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아까와 동일한 이십일 인치 휠로 스포츠 패키지 전용 휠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에는 중공 흡음 휠이 적용돼서 다른 휠보다 엔브이에이치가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 디자인과 스포츠 패키지를 가리지 않고 삼 점 오 터보에 적용된 모든 모델은 전륜엔 포피, 후륜엔 원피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륜 디스크는 사이즈가 더 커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스포츠 패키지 전용 디자인은 하단부 body color cladding을 통해서 air dam을 장착한 듯한 차별화된 디자인이 적용됐습니다. 스포츠에만 적용되는 dark roof rack과 dark 크롬 몰딩입니다.
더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는 후면부 디자인입니다. 스포일러가 all black이었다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요. 대구경 dual 머플러가 적용됐습니다. Turn signal lamp가 도대체 왜 밑에 있는지 전달 측면에서 안 좋다는 의견들을 더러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모크리티비에서 이유를 찾아봤는데요. 국내 법규상 방향지시등은 미점등 시에도 주황색으로 표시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지브이칠십을 디자인한 디자이너들은 tail lamp를 얇고 심플하게 설계하면서 공간과 미적인 문제로 하단부에 배치했다고 합니다. 이제 저와 함께 지브이칠십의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되지 않은 인테리어입니다. GV70 인테리어의 컨셉은 여백의 미라는 점을 많이들 아실 텐데요. 심플한 인테리어가 굉장히 편한 느낌을 전해줬습니다. Steering wheel은 지브이팔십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적용됐습니다. Center fascia 중앙에 위치한 스크린의 경우 push 타입의 물리 버튼에서 터치와 push 타입을 모두 적용한 스타일로 바뀌면서 오두작을 방지하는 개선점을 보여줬고요. 버튼의 경계선이 없어 디자인 또한 깔끔했습니다. Ambient light도 과감하게 적용되면서 고객의 니즈도 반영한 모습입니다. 여백의 미가 적용된 지브이칠십의 인테리어는 최근 트렌드인 미니멀리즘과도 맥락을 같이 하는 굉장히 매력적인 디자인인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 패키지의 인테리어입니다. 실내 공간에 확 달라진 느낌이 여러분들께 잘 전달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steering wheel 디자인인데요. three spoke 타입이 적용되어 일반 디자인과는 다른 느낌을 부과했습니다. G 매트릭스가 적용된 메탈 페달이 적용됐고요. 시트 패턴과 컬러에도 차별화를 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ighting garnish는 도어 쪽에만 점등되는 형식입니다. 해당 위치에 적용 가능한 garnish는 선택지가 많았는데요. Real carbon 소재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You can say hello, but I don't need you to like me. Don't need you to
지칠십에 적용됐던 스포츠 플러스 모드는 스포츠 패키지를 추가하면 가솔린 모델에 한하여 적용이 가능하고
Don't need you to like me. Don't need you to like me. You can say hello, but I don't need you to
사륜을 추가할 경우 터레인 모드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Don't need you to like. You can watch me go, 'cause I don't need you to like me. Don't need you to like me. Don't need you to like me.
키가 백팔십인 제 포지션에 맞춰 이 열에 앉아보겠습니다. Legroom이나 headroom은 부족함 없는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네요.
Reclining이 적용되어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트렁크의 용량은 오백사십이 리터로 동급 대비 꽤 큰 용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폴딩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똑바로 눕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사선으로 눕거나 몸을 조금 구부리면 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앉기는 힘든 높이를 보여줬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브이칠십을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잘 자요.